여러분 반갑습니다. 풍란과 동행입니다. 아, 늦었지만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무안 비행기 사고 때문에 아, 여러분 많이들 그렇게 마음 아파들 하시고 그래서 며칠 동안 저도 그냥 쉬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아, 그래도 이제 오늘 시작을 또 해봤습니다. 몇 가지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니 여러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신 거 있으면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먼저 대장금입니다. 대장금. 자, 대장관으로 가고 싶어 하는 아, 그런 아이입니다. 대장금. 아주 정말 멋지고, 자, 이렇게 지금 이쪽에 복면이 아, 되어 가고 있지요. 자, 대장금입니다. 자, 촉수도 많고요. 자, 대장금. 자, 대장관을 한번 기대하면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대장금입니다. 자, 대장금 가격 오늘 이 아이 이십만 원 드립니다. 이십만 원. 자, 대장금 이십만 원 드리면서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는 아주 멋진 청마 두 엽을, 두 엽의 청마를 보여드립니다. 자, 따글따글한 아주 잘 굳혀진 그런 아이입니다. 자, 세촉이고요. 자, 세촉 다 아주 멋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청마. 자, 이 아이 오늘 오만 원 드립니다. 자, 아주 건강하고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청마였습니다. 아, 이 아이도 아주 멋진 두엽인데요. 남주달마입니다. 남주달마. 아주 건강하고 좋은 아이, 남주달마. 자, 아주 활력 있지요. 이렇게 볼륨감 팍 넘치는 힘 있어 보이는 그런 아이. 아, 옆폭도 상당히 넓고요. 자, 이 아이, 남주달마 이 아이도 제가 오늘 오만 원 드립니다. 자, 남주달마 이 아이도 제가 오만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자, 잎 요거 하나는 지금 하엽이 지는 것 같으니까 그거는 나중에 하엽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그냥 그대로 키우시기 바랍니다. 자, 남주달마 이 아이도 오만 원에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정말로 멋진 아이입니다. 횡강이에요. 횡강. 아, 이렇게 아주 큼지막하고 잘생겼습니다. 횡강.
자, 여기는 저 작년에 꽃대가 붙었던 자리예요. 자, 횡강입니다. 횡강, 이 아이도 제가 오만 원에 여러분 드리겠습니다. 자, 멋있죠? 자, 이런 아이도 집에서 키우시면서 여러 촉 만들어 놓으시면 아, 좋을 것 같습니다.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횡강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도 대장금 하나 보여드릴게요. 대장금. 자, 무늬도 괜찮고 지금 무늬가 조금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아, 앞으로 무늬를 좋은 무늬 기대하면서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두 촉이 아주 무늬는 괜찮아요. 자, 이렇게. 자, 가격 십만 원 드립니다. 이건. 자, 세 촉이지요. 지금 세 촉. 자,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오늘 대장금이 두 개가 올라가니까 아, 가격을 말씀해 주시면 아, 제가 선택해서 드리겠습니다. 십만 원짜리하고 이십만 원짜리 두 개가 올라갔습니다. 자, 대장금 이 아이 이제 십만 원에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자, 아주 멋진 복륜이지요. 금연성입니다. 색감 좋고요. 아, 이렇게 화려하게 물드는 복륜으로 들어가는 금연성. 자, 네 촉입니다. 자, 네 촉짜리 금연성. 아, 기가 막히네요. 자, 오늘 이 아이 제가 아, 정말 착하게 십오만 원에 여러분 드리겠습니다. 자, 금연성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정말로 하나 들여다 놓으시기 바랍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정말. 자, 금연성. 자, 금연성 십오만 원에, 오만 원에 여러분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상처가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건 뭐 키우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자, 금연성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주 멋진, 에, 욱숭입니다. 욱숭. 자, 이 아이 막 뿌리 내릴 때는 아주 루비로 아주 멋지게 내리죠. 뿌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욱숭. 자, 오늘도 이거 없으신 분 하나 하시라고 제가 오늘 이거 오만 원에 하나 보시겠습니다. 자, 촉수가 지금 몇 촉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이나 됩니다. 다섯 촉.
자, 다섯 촉짜리 옥송. 자, 오만 원이면 참 정말로, <laughs> 아, 이거 대단하죠? 너무 비싼가요? 오만 원? <laughs> 자, 오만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치화모단입니다. 아주 루비근으로 아, 멋지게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뿌리가 아주 정말 화려하게 누구 못지않게 아주 제 최고 멋있는 그런 뿌리를 자랑하는 취화모단. 자, 여기에서도 무늬가 나오면 또 대단하겠죠. 아, 뿌리에, 뿌리가 리, 리부근, 루비근이 나온다는 것은, 아, 유전자를, 그런 유전자를 특별한 걸 가졌다는 얘기죠. 또 입에서 또 변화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그런 증거입니다. 자, 취화모단 사십만 원 드립니다. 취화모단, 자, 사십만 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아주 단정하고 볼륨감 넘치는 그런 아이, 취화모단 루비근으로 아주 멋지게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사십만 원 드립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복륜을 아, 소개해 올려드립니다. 이 아이는 청호관입니다. 청호관. 자, 이렇게 아주 선천성으로 기가 막히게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아, 복륜으로 나왔다가 이렇게 옆에, 예, 홍해가 끼면서 이게 아름다움을 아주 독특하게 아름다움을 자랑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런 아이들은, 아, 키우시면 키우실수록 좋습니다. 여러 개 있어도 괜찮고요. 청호관. 자, 현재 세 촉, 저 지금 촉 하나 또 나오고 네 촉 되나 본데요. 예, 네 촉입니다. 자, 네 촉짜리 청호관. 오늘 이 아이 제가 이십만 원에 여러분 모시겠습니다. 청호관 정말로 좋은 아이, 아주 착하게 모셔요. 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놓치면 정말로 후회하십니다. 청호관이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 자, 이거 순, 성설입니다. 성설. 아, 기가 막혀요. 이렇게 좌측 보세요. 불이 참 기가 막히죠? 자, 성설입니다. 이 아이 제가 육만 원에 여러분 보시면서, 자, 오늘 순서 좀 여기 이것으로 마무리 질 겁니다. 자, 성설 좋아요.
자, 이 아이 놓치면 손해 하심, 손해보십니다. 정말로 놓치지 말고 얼른 문자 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준비된 거 모두 여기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남은 시간, 아, 금년 한 해도 늘 건강하시고 웃음이 떠나지 않는 그런 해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서 모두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풍란과 동행입니다.